자, 크게 박수! 네, 도경수 배우님부터 무대 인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에서 김유진 역을 맡은 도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설 당일날 이렇게 영화관을 찾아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이제 보실 텐데 저희 영화는요, 연인들이 보면 더 뜨거워지는 영화입니다. Yes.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무 그것도 안 했는데. 여러분, 추운데요. 꼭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항상 건강하고 맛있는 거 많이 챙겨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화 역을 맡은 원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소중한 명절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에 경수 씨가 이게 연인들끼리 보면 뜨거워지는 영화라고 하셨잖아요. 이게 혼자 보면 또 많이 슬퍼지는 영화거든요. 또 슬픔은 또 즐길수록 <laughs> 배가 되면 안 되는데 <laughs> 슬픔을 즐겨서 좀 없애야 되니까 <laughs> 네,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집에서 소문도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에서 인희 역을 맡은 신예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앞에서 이제 커플 혼자라고 하셨죠? 음, 여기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 계신가요? 어, 어, 아빠신가요? 어쩜 저희 영화는요, 아빠랑 보면 눈물이 나는 그런 마음이 뜨거워지는 영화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 감독 서유민입니다. 여기 고삼분들이 되게 많이 오셨어요. 이 관은. 네, 저희 영화 새해 첫날 봐주시고 올 한 해 힘내서 공부 열심히 <laughs> 하셔서 꼭 대학 원하는 대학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아, 커플 혼자 <laughs> 아버님이랑 보시기 좋은 영화인데 저희는 또 엄마랑 보기에도 엄청 좋은 영화입니다. <laughs> 저기 모녀나 모자 오신 분들 계신가요? 네, 엄마와 함께 촉촉한 감성, 엄마와 첫사랑도 다시 <laughs> 떠올리는 그런.